예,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어, 총신대학교 어, 예, 신학대학원의 명예교수로 있는 예, 박용규 어, 교수입니다. 아, 그리고 한국기독교사연구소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돼서 지금까지 예, 소장으로 예, 섬기고 있습니다. 예, 저의 주된 관심은 어, 부흥에 있습니다. 어, 정말 어, 이 땅에 이 참된 부흥을 함께 나누는 것, 그리고 이 땅에 부흥을 사모하는 것, 그리고 이 땅에 부흥이 임하는 것처럼 중요한 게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성령 하나님은 어, 남녀를 초월하고 또 연령을 초월하고 어, 신분을 초월하고 또 지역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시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제가 기도하고 그 다음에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뽑아 세우시고 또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원과 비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한 사람 한 사람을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한국에 파송된 선교사들은 세 가지 점에서 남달랐습니다. 복음주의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학적으로 아주 건전한 사람들이 한국의 선교사로 왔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한테 배웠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국 교회를 태동시킨 선교사들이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데, 예, 그런 면에서 예, 브라운은 한국에 파송된 선교사들은 신학적으로 사운드했다. 굉장히 예, 신학적으로 건전했다 하는 거였습니다. 예, 그것을 복음주의 신앙이라고 그렇게 예, 표현할 수가 예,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로 그 사람들이 브라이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주 탁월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어, 조지 맥큐 선교사나 베어드 선교사 같은 경우에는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학장을 예, 하다가 한국에 파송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교육에 깊은 관심을 예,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어, 위트모아라고 해서 선천의 신성중학교를 설립한 사람은 예일대학을 졸업한 사람이에요. 아, 여러분, 선천의 신성학교는 어, 상당히 좋은 학교고요. 이 학교에서 어, 소위 박형룡 박사님, 박윤선 목사님, 백낙준 어, 예, 박사님, 예, 어, 정석해, 예, 이런 사람들이 배출된, 예, 방지일 선교사님, 이런 사람들이 배출된 아주 뛰어난 예, 학교였습니다. 이 학교를 세운 어, 위트모아 선교사가 어, 바로 어, 예일대학교 예, 출신인 거죠. 어, 의료 선교사 스크랜톤도 어, 예, 예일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예, 컬럼비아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에 선교사로 온 사람이죠. 예, 언더우드 선교사는 어, 예, 엔와이유를 졸업하고 뉴브런스윅 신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선교사로 어, 온 사람이고, 어, 아펜젤러는 하워드 마샬 대학을 졸업하고 예, 두루 신학교를 마치고 한국에 선교사로 온 사람들이죠. 어, 일일이 다 어, 열거할 수 없지만 한국에 파송된 선교사들은 정말 탁월한 선교사들이 한국에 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저는 첫 번째와 두 번째보다도 더 중요하게 이 세 번째 부분을 예, 네, 강조하기를 원하는데, 이들이 부흥을 경험하고 한국에 왔다는 것입니다. 이 부흥을 십구 세기 무디 부흥운동, 또 학생 자원운동, 그리고 이십 세기의 초에 이 놀라운 부흥운동을 예, 경험하고 한국에 선교사로 왔기 때문에 이들이 처음부터 예, 이 부흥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 부흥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고요. 예, 그리고 부흥을 경험한 사람들은 예, 이 부흥을 지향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한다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한국에 파송된 선교사들의 세 가지 특징을 우리가 꼽는다고 한다면, 예, 첫 번째, 신학적으로 건전한 이 복음주의 신앙을 가졌다는 것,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예, 아, 이들은 어, 참 어, 여러 가지 면에서 브라이트한, 어, 아주 탁월한 선교사들이었다는 것, 어, 세 번째로 무엇보다도 예, 부흥을 경험한 어, 선교사들이었다는 거죠.
어, 사실 어, 이 책에서는 예, 이런 얘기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예, 그런 선교사들로부터 한국교회가 어, 이 참 신앙을 전수받았고 또 영적인 자양분을 얻었고 이런 것들이 한국교회의 정말 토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한국에 어, 파송된 선교사들 어, 중에 대표적인 또 한 명의 선교사를 꼽는다면 에, 우리가 토마스 선교사를 예, 언급하지 않습니까? 예, 토마스 선교사가 언제 한국에 왔습니까? 천팔백육십육 년에 예, 한국에 에, 그 입국을 했다가 아, 세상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아, 이 토마스 선교사라고 하는 한 인물이 아, 예, 한국에 와서 성경을 전해줬지 않습니까? 아, 세상을 떠나기 전에 성경을 전해줬는데 이 성경을 전해받은 사람들이 어, 성경을 읽고 어, 예수를 믿게 되고 또 어, 최치량이라고 하는 사람은 열두 살 먹은 이 소년은 어, 성경을 세 권을 어, 예, 받았는데 자기가 갖고 있으면 위험하니까 예, 어, 평양의 영문주사인 박영식에게 줬고 이 박영식은 이걸 가지고 어, 예, 자기 집 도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도배를 한 집이 어, 평양의 널다리골 교회가 된 거고 이 널다리골 교회가 평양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평양 장대현교회 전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토마스 선교사의 죽음과 평양대부흥운동이 이렇게 전혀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두 개가 연결된다고 하는 게 너무 놀라운 거죠. 하나님은 정말 이 민족을 너무 사랑하시고 이 땅의 한국교회를 너무 예, 사랑하시는 거죠. 토마스 선교사가 스물일곱에 세상을 떠났잖아요. 예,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는 어, 예, 스물세 살에 어, 이미 사랑하는 아내가 세상을 떠났고요. 어, 사실 한국교회는 그냥 세워진 게 아니라 어, 이런 선교사들의 희생과 헌신과 어, 순교 위에 한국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사실을 어, 우리 한국의 목회자들은 잊어서는 예, 안 될 거라고 예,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제 어, 토마스 선교사와 어, 이 평양대부흥운동이 어, 전혀 연결되지 않을 것 같은 이와 같은 것들을 어, 이렇게 연결된다고 하는 사실이 예, 참 놀라운 어, 사건이라고 우리가 이제 보아지는 거죠. 그러면 어, 이제 제가 이해한 거예요. 그러니까 평양대부흥운동을 이해하는, 한국교회 부흥운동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보아져요. 어, 이 평양대부흥운동을 이해하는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오늘 잘 이해하시면 오늘 강의는 그것으로 내가 볼 때 여러분들 충분하다고 여겨져요. 그러니까 요 사실을 이해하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와 같은 것들도 자연스럽게 예, 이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저자 직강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 예, 이제 핵심되는 게 뭔지를 딱 얘기를 해주면 그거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책을 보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우니까요. 예, 첫 번째가요. 아, 한국교회의 부흥은 한국만의 특별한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예, 어, 현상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삼 년에 원산부흥운동이 일어나고 천구백칠 년에 평양대부흥운동이 일어나고 아, 천구백구 년에 백만인 구령운동이 아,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아, 천구백삼 년 원산부흥운동, 천구백칠 년 평양대부흥운동, 천구백구 년 백만인 구령운동이 일어나기 예, 이때 한국만 부흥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예, 이 부흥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천구백사 년에 웨일즈 부흥운동, 천구백오 년에 인도 카시 부흥운동, 천구백육 년에 아주사 부흥운동, 아, 예, 천구백칠 년에 평양대부흥운동, 천구백팔 년에 중국 대부흥운동. 그래서, 어, 지금까지 제가 볼 때, 어, 일 년이 그 참, 어, 길다고 할 정도로 이 부흥이 연속적으로 전 세계에 이렇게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한국의 부흥운동을 이해하려면 예, 전 세계에 이 시대에 일어났던 부흥운동과 연계해서 한국의 부흥운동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한국의 부흥운동을 더 심층적으로 이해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전 세계에 일어났던 부흥운동을 이해한다면 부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통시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한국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예, 정말 하나님께서는 아, 이 지구 전체에 아, 지금 세계 복음화를 아, 원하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읽어갈 수 예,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아, 한국교회 부흥운동을 이해하는 두 번째가 한국의 역사적인 지정학적인 예, 상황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어, 지금 한반도라고 하는 이 땅은요, 천혜의 요건이에요.
이 한반도는 전 세계에 이와 같은 지정학적인 예, 정말 강점을 지니고 있는 나라가 없어요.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예, 어, 대륙과 연결이 돼서 예, 한국은 한반도는 대륙과 연결돼서 대륙으로 이어지는 교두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 지정학적으로 예, 삼면이 바다고 예, 한 면이 예, 대륙으로 연결된 나라는 없어요. 예. 그리고 또 예, 남쪽으로는 태평양으로 이어지는 길목이에요. 그러니까 대륙과 예, 태평양을 이어주는 이 예, 중요한 예, 지정학적인 위치에 있는 이 한반도. 이 한반도를 아, 일찍이 예, 이 한반도를 점유하는 게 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는 것이고, 한반도를 장악하는 게 이 태평양의 이 패권을 장악하는 것이라고 하는 인식이 이미 십구 세기부터 예, 미국 안에 강하게 <laughs> 일기 예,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강대국들이 한반도를 누리, 노린 것입니다. 예, 중국은 예, 청나라는 일찍이 한반도의 기득권을 장악하려고 했고, 러시아도 이 한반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일본도 한반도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예, 갖고 있었고, 그리고 예, 미국도 한반도에 대한 이 관심을 놓지 예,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반도는 강대국들이 갖고 싶은 거기 때문에 미국의 아주 유명한 외교가였던, 외교관이었던 예, 파스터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이 한반도는 당시 강대국들이 예, 노리고 있는 나봇의 포도원이었다. 예, 이 나봇의 포도원을 얼마나 예, 갖고 싶어 했습니까? 그래서 이 당시 한반도는 강대국들이 노리고 있었던 나봇의 포도원이었다라고 그렇게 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 아, 십구 세기에 이십 세기 초에 세계적인 전쟁이라고 할 수 있는 청일전쟁과 예, 러일전쟁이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한반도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일전쟁 그러면 청나라와 일본의 전쟁이라고 여러분 이해하실지 모르지만 청나라와 일본의 전쟁의 전투의 현장은 평양이었어요. 예, 그래서 어, 이사벨라 비숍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 한국에 어, 여행을 하고 나서 어, 예, 그 자신의 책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시 평양을 방문했을 때 십리길이 멀다고 피비린내가 진동했다.
아, 예, 수많은 한국인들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어, 어느 동네에 뭐, 예, 어, 청나라, 어, 예, 그 군인들이 뭐, 어, 이렇게 자, 어, 잠복했다, 잠입했다 그러면 그들을 찾아내려고 그냥 한 동네를 그냥 불바다 만든 거예요. 여러분, 어, 당시에 집으로 만든 이 초가집은 얼마나 이 겨울철에 말, 말라서 불타오르겠습니까? 그래서 어, 예, 이 맥켄지라고 하는 사람은 한국의 비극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 당시에 얼마나 이 한반도가 어, 예, 강대국들에 의해서 약탈을 당했는지를 아주 상생하게, 예, 기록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천구백사 년에 러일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러시아와 일본의 전쟁이다. 이거 아닙니다. 러시아와 일본의 전쟁이지만 전쟁터가 한반도였고, 이 한반도였기 때문에 한국인들의 이 엄청난 피 흘림이 이 땅에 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당시에 아, 예, 그, 아, 이제, 네, 우리가 한국교회 부흥운동을 이해할 때, 아, 첫 번째가 아, 한국의 부흥운동은 세계적인, 아, 예, 부흥의, 예, 성령의 역사의 한 일환이었다고 하는 사실. 예, 그리고 두 번째가 한국의 지정학적인 또 시대적 정황이었다는 거죠. 아, 여러분, 전쟁의 폐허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그리고 한반도를 이렇게 강대국들이 노리니까 전쟁의 폐허 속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예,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예, 러시아도 아니고, 어, 중국도 아니고 일본도 아니고 심지어 미국도 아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이 한국인들의 심령을 옥토로 만든 겁니다. 예, 이 심령을 옥토로 만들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래서 천구백일 년부터 천구백십 년 사이에 한국교회 놀라운 부흥의 시즌인데, 이 시대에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바로 천구백삼 년에 아, 예, 원산부흥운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또 천구백칠 년에 평양대부흥운동이 일어나고, 이런 일련의 이 과정 속에서 아, 예, 전쟁과 부흥, 전쟁과 평화라고 하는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전쟁과 부흥이라고 하는 말은 들어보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전쟁과 부흥이, 예, 한데 어우러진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다는 거죠. 아, 제가 문학가였다면요, 아, 정말 멋진 소설을 하나 쓰고 싶어요. 그 제목은 뻔해요. 예, 어, 전쟁과 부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한번 좀, 예, 어, 제가 소설을 쓰고 싶은 마음이, 어, 제 안에, 예, 예, 있습니다.
세 번째, 한국교회 부흥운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사경회와 부흥이 깊이 맞물려 있다는 것입니다. 사경회는 영어로 바이블 클래스 혹은 바이블 컨퍼런스라고 그렇게 이제 이름을 붙여지는 건데, 사경회라고 하는 거는 천팔백구십 년에 네비우스 선교사가 한국에 와서 자기 경험에 기초해서 네비우스 선교 정책을 채택하면서 한국의 선교사들이 네비우스 선교 정책의 일환으로 채택한 거예요. 그러면 사경회는 일주일 동안, 예, 조금 더 길면 이 주 동안, 예, 이게 보편적이었고요. 또, 또 길면 한 달 동안, 아침에 오전에는 성경을 공부하고 정오에는 예, 함께 모여서 예, 찬양을 하고 또 오후에는 전도를 나가고 그리고 저녁에는 전도 집회가 열리고, 이렇게 예, 일주일, 예, 이주일, 삼주일 하면 영적인 분위기가 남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경회와 이 부흥운동은 깊이 맞물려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까지 많은 학자들이 주목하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 사경회 동안에 부흥이 일어난 거예요. 천구백삼 년에 원산부흥운동도 사경회 동안에 일어났고, 천구백칠 년에 평양대부흥운동도 사경회 동안에 일어난 거예요. 천구백칠 년 일월 이일부터 예, 십오일까지 평안남도 도사경회 동안에 평양대부흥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산부흥운동도 천구백삼 년 예, 어, 팔월 이십사일에서 팔월 삼십일 동안에 아, 일종의 기도의 모임이지만 사경회 모임에서 놀라운 예, 부흥운동이 예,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어, 이 사경회가 부흥운동의 중요한 기폭제가 됐다고 하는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경회는 말씀의 연구잖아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예, 연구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 그대로 실천에 옮기고 예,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놓고 함께 하나님 앞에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경회와 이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 예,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게 예, 성령의, 예, 성경의 저자가 성령이시잖아요. 우리에게 우리의 심령을 각성시켜 주시는 것도 성령이시잖아요. 이 동일한 성령께서 예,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심으로 예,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또 우리가 부흥을 간절히 사모하도록 예, 하나님이 예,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볼게요. 아, 예, 어려운 질문을 하지는 않아요. 예, 쉬운 질문만 합니다. 예. 한국교회 아, 부흥을 이해하는 세 가지 열쇠가 뭐라고요? 첫 번째가 예, 부흥이 한국만의 현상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현, 전 세계적인 현상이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예요? 예, 지정학적인 또 시대적인 예, 정황. 세 번째가 사경회. 예, 이게 한국교회 부흥운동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 세 가지만 이해하면 나머지의 이 강의들은 그냥 쉽게 어, 여러분들이 예, 이해할 수가 예, 있습니다.